안녕하세요, 쎄바스챤입니다. 아, 오, 힘, 힘이 엄청 들어갑니다. 어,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요. 사랑의 로망스 후반부, 어, 흔히 그냥 이 절로, 이 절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일 절 다음에 이제 이 절이 들어가는데, 이 절을 강의 요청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살짝 설명드리겠습니다. 음, 생각보다 이 사랑의 로망스가 듣기는 쉬운데 특히 이 부분, 이 절 부분은 하이 포지션이나 발에 이 새아 잡는 게 많아가지고 쉽지는 않습니다. 일단 보실까요? 운지부터 볼게요. 일 절에서는 파만 샵이 있는 조표였는데요. 이 절로 넘어오면서 조가 바뀌죠. 어, 파도, 파도, 레, 솔, 그죠? 파도, 레, 솔에 샵이 붙은 조표입니다. 첫 마디는 어, 솔 샵과 사 번으로 솔 샵, 일 번으로 여기도 솔 샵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솔 샵, 파샵, 솔 샵, 파샵, 미 이렇게 그럼 두 마디가 되죠. 셋, 둘, 둘, 셋 하고 처음에 이제 이렇게 시작해서 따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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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 하고 이 번 프렛에서 바레를 하시는 게 좋아요. 좋아요. 미, 라, 파, 미, 라, 파. 쉽진 않아요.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저음줄이 buzzing이 생길 수 있어요. 꽉 잡으셔야 돼요. 멜로디는 미, 레, 샵, 레, 샵 사 번을 당겨서 레, 샵, 미, 레, 샵, 레, 샵, 레, 샵, 레, 레, 샵 이렇게 멜로디 이렇게 되죠. 이렇게 음. 이렇게 되는데 바레를 한 상태에서 사 번 손가락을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
그렇죠. 여기서 이 번을 잡고 있고 파는 계속 누르고 있고, 이렇게 해서 네 마디가 됐고요. 친 다음에 칠 번 프렛까지 신속히 이동을 해야 됩니다. 이어볼까요? 올라가면서 C와 도를 잡아야 돼요. 아, 여기는 운지가 좀 다른데요. 뭐 운지야 자기 편한 대로 하면 됩니다. 저는 삼 번 손가락으로 도를 잡고 이 번 손가락으로 레 샵을 잡습니다. 도샵, 레 샵, C. 이렇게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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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레 샵, 도, 도, 레, 도 이렇게 합니다. 사 번 손가락만, 사 번 손가락만 레 샵까지 올라갔다 오는 거죠. 이렇게 하면 또 두 마디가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 삼 번 짚은 자리를 사 번 손가락으로 잡고 줄줄이 일, 이, 삼 번 줄을 구 번 프렛에서 잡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이것도 쉽지가 않아요. 지금 쪼물쪼물하게 잡아야 되니까. 그 다음에 도샵 C를 잡을 거예요. 일 번 손가락으로 C 잡으면서 사 번 손가락을 떼고 다시 도, 레 이렇게 그렇게 두 마디입니다. 그러면 칠 번 프렛에서 올라오는 것부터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뭔가 이상한데? 아, 그렇죠. 해서 여기까지 내려와서 쉽지 않고 버징도 많이 생기고 간섭도 많이 생깁니다. 그 다음에 구 번 프렛에서 바레를 하시고, 저는 이렇게 쳤는데요. 악보들 보니까 이게 여기가 도죠? C, 도, 도샵. 도샵으로 저는 나 이렇게 쳤었는데 다 미로 있는 악보도 있더라고요. 그냥 미로 치셔도 됩니다. 이렇게. 자, 보면 미만 짚고 여기는 솔샵, 미, 그죠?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.
한 다음에 오 번 프렛으로 바레를 옮기면서 손을 쫙 펼쳐서 도를 짚어야 돼요. 도, 그 다음에 이 번 손가락으로는 도샵. 네, 그렇죠. 도샵, 도샵. 이게 또 쉽지가 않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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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라. 그 다음은 이 번 프렛에서 full barre 하시고 솔 샵, 레 샵, 시, 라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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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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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놓으면서 파, 미, 솔 샵. 솔 샵을 짚고 있고요. 솔 샵 짚고 있고 미, 시, 솔 샵, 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, 이거 쉽고요. 어, 로망스에 대해서 악보가 각자 편곡자마다 좀 많이 다른데요. 원곡에 제가 가깝게 치는 것 같은데요. 정확지 않습니다. 가지고 계신 악보 위주로 치시면 크게, 아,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전체 천천히 한번 연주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틀릴 수 있어요. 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 올라가서 이렇게 치면 되죠. 여기 쫙 내려가서 놓고 솔 샵 찍고 미, 시, 미, 시, 솔 샵. 자, 이렇게 했고요. 아, 간단히 이제 마지막이니까, 마지막 강의니까 전체 뭐랄까, 에, 곡의 진행을 한번 보고, 어, 마무리하겠습니다. 처음에 일 절을 이렇게 했죠. 이렇게 해서 도돌이를 한번 하시잖아요. 도돌이 할 때는 똑같이 이 자리에서 치면 좀 지루해요. 길어요, 이게 곡이. 이렇게 쳤으면 살짝 앞으로 가, 가길 추천드립니다. 앞으로 좀 약간 부드러운 소리로 음색을 바꿔가지고 좀 지루함을 회피하세요. 해서 이 절로 넘어오잖아요. 그러면 다시 원래 자리로 와서 이렇게 하시고 또 이 절이 도돌이잖아요. 그러면 다시 또 앞으로 가서 하시고 디카포 처음으로 가죠. 처음으로 가서 일 절 한번 끝 하고 마치죠. 이때는 또 앞에 여기도 한번 했고 가운데 했고 앞에 갔고 그 다음에 뒤, 뒤로 한번 가서 약간 거칠게 강렬하게 끝내는 게 저는 그런 식으로 연주를 합니다. 디카포에서는 여기서 전체 summary를 해보면요. 처음에 일 절 첫 번째 일 절 되돌이 도돌이, 그 다음에 이 절 처음 아니죠, 여기죠. 이 절 도돌이, 그 다음에 디카포, 이렇게 저는 끝냅니다. 근데 뭐 중간에 보면 일 절 사이사이에 제가 어, 처음 보는 일 절 끝나고 일 절에 도돌이 갈 때 이런 꾸밈이 있네요. 어, 처음 본 것 같아요. 이것도 역시 중간상, 중간중간 좀 뭔가 좀 멋을 부린 곡들 있잖아요. 뭐 그것도 괜찮다고 봅니다. 각자 악보에 맞게 자기 스타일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설명드린 것은 아주 기본적인 원곡에 가까운 그냥 밋밋한 로망스였습니다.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